오늘 메탈슬러그 각성 새로운 시즌이 열려가지고 해보는데, 내가 옛날에 이 게임을 되게 좋아했었거든. 나 오락실에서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게 멀티플레이처럼 바뀌었어요. 이렇게 마을도 있고 보면 사람 되게 많잖아요. 협동작전, 자동 매칭. 오, 같이 하는 거네. <laughs> 재밌겠다. 이 게임이 나온 지 좀 됐는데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동은 안 되는데 자동 조준이 돼요. 자동 조준도 물론 끌 수 있어요. 패턴 특이하네. 어, 이거 피하고. 오, 와, 잘 만들었다. 클리어. 그래서 이 게임이 오락실에서 하던 거랑 뭐가 다르냐. 오락실은 백 원 놓고 무기를 바꿔가면서 싸웠잖아요. 이거는 캐릭터 여러 개 골라서 마치 서브컬처 하듯이 육성하고, 그러면 캐릭터별로 뭐가 다르냐. 무기는 얘가 들고 있는 화염방사기를 얘한테 주면은 기본 무기는 화염방사기지만 용 스킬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게 이거. 그 다음에 옛날 아랑전설 킹 오브 파이터에 나왔던 시라누이 마이가 이번에 나왔어요. 얘랑 얘를 써볼 거예요. 캐릭터 되게 많아요. 코스튬도 있습니다. 코스튬에 따라서 외모가 바뀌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전 시즌에 나왔었나봐. 쿠사나기 쿄. 아무튼 오늘 이걸 한번 뽑아보죠. 한정 스페셜. 뽑기는 싼 편이네요. 천장이 삼십 회네. 물론 반천장이 있지만 쟤를 한번 뽑아봐야 돼요. 삼십 회. 이번에 확정이제? 천장 찍었네. 나서! 일단은 얘를 한번 써봐야 돼요. 무기를 장착시키고, 그 다음에 장비도 투구, 갑바, 아지, 이렇게 장비도 채워줘야 돼요. 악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소대에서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이렇게. 지금 꽃나비 축제라는 걸 하고 있어요. 얘를 공짜로 얻을 수 있죠. 이거 진입해서 체험 바로 가기. 보통 이제 쏘는 거는 그냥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스킬이구나. 요게 용 스킬이네. 두 번째는 이거 Charging Plasma Cannon. 이벤트를 하면은 이 무기를 준다는 거네. 교환 상점 들어갔어. 이 부채로 마이를 무료로 얻을 수가 있는 거네. 이 부채는 이제 이런 것들 이벤트 하면은 얻을 수 있는 거네요. 출석만 잘 찍어도 무료로 얻을 수가 있네요. 일단은 소울을 뽑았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아케이드 카니발 삼 회 클리어. 이거 해보자. 아, 이거 안다. <laughs> 이거 오락실에서 봤지? 얘는 뭔 스킬 있노? 양양펀치가 있구나.
이런 재화를 줍니다. 무기랑 코어 업그레이드 재료를 주네요. 그 다음에 지금 시즌 이벤트로 레벨 이십일을 찍으면 레벨 백오십까지 boosting을 시켜준대요. 이거 메인 캐릭을 바꿀 수 없나? 그래, 뽑은 애로 바꿔야지. 이렇게 바꾸고 인자 됐네. 메인 퀘스트를 깨야 되죠. 가자! 메인 퀘스트 한번 써보자. 이제 제대로 한번 써보겠다. 오, 야 좋다 이거. 냥냥펀치. 와, 기본적으로 총 쏘고 하는 거는 동일한데 폭탄 던지는 거 대신에 영웅 스킬이 들어가네요. 이거는 뭐지? 아, 요거는 필살기. 야, 솔 되게 좋네. <laughs> 그 다음에 마이도 한번 뽑아볼까요? 픽돌이 없구나. 마이는 게임 해도 공짜로 줍니다. 저는 이제 리뷰하려고 사는 거기 때문에 마이는 안 사도 돼요. 얻었어요. 시라누이 마이. 그러면 시라누이 마이로 바꿔야겠죠? 무기 업그레이드. 꾹 누르면은 들어가더라고요, 재료가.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거 무기 바꿔도 여기에 들어간 재료를 다 뺄 수 있더라고요. 갓게임이에요, 갓게임. 예를 들어서 이거 쓰다가 다른 거 먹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들어간 재료를 다 빼가지고 딴 데 넣을 수 있더라. 세팅 완료. 아펙스 아레나 일 회 참여. 피브이피 컨텐츠인가봐? 아, 자동으로 싸우는 거구나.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니고 피브이피 컨텐츠도 있네. 간단하게 내용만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이번에 메탈슬러그 각성 새로운 시즌이 오픈됐어요. 예전에 오락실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게임인데 뭐가 달라졌냐면 원래는 요런 캐릭이 있었잖아요.
계획은 무엇인가?
타마가 두 번째 놈, 마르코 첫 번째 놈, 피오, 내가 주로 피오로 했는데 네 번째,
영웅은 언제나 자신감.
모든 인간은 외로움을 타지.
야가 세 번째잖아요. 근데 이거 외에도 요런 콜라보 캐릭터도 있고 진짜 예쁜 캐릭터도 있고, 물론 무기는 기존의 오락실 거랑 거의 비슷하지만 영웅 스킬이라고 또 따로 있어요.
세상을 지킨 나는 그저 생기만을 지키고 싶어.
그래서 캐릭터마다 스킬이 조금씩 다르고 기본적인 무기는 똑같습니다. 화염방사기나 따발총, 샷건 이런 거 있죠. 장비도 착용해줘야 되고, 다음 무기도 업그레이드 이렇게 해줘야 되고, 캐릭터 성능을 강화시키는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어요. 코어 장착 업그레이드, 세트 효과 맞춰줄 수 있고, 여섯 개 구멍인데 육 세트는 없기 때문에 이 세트, 사 세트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강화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신규 클래스 솔 나왔고, 시라누이 마이는 이벤트 콜라보 캐릭터인데 솔은 뽑기로 뽑아야 되지만 시라누이 마이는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미션들을 진행하잖아요. 이런 로그인, 출석 이런 것들을 잘 찍으면 부채를 받을 수 있고요. 화접선, 이 화접선을 모아서 교환상점에서 시라누이 마이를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그리고 아케이드 카니발은 재화 파밍 던전, 장비 업그레이드 재화, 코어 업그레이드 재화, 장비 돌파 재화 이런 것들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협동작전은 다른 플레이어랑 같이 멀티플레이, 아까 제가 했던 거. 다음 현상수배, 이거를 깨면서 마지막에 보스를 잡는 거예요. 다음 땅의 비경이 이번 시즌 사에서 추가된 건데 이거는 후반부 엔드 컨텐츠예요. 지금 저는 못 해봤지만 로보트 타고 다니면서 다른 유저랑 같이 게임하는 것 같아요. 요게 핵심 컨텐츠라고 합니다. 아펙스 아레나는 피브이피. 자, 이게 신규 클래스 솔. 신규 클래스 솔의 능력은 무엇이냐? 공격은 무기를 따라가지만 용 스킬이 다릅니다. 양양펀치라 해서 사방에 유도탄을 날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라누이 마이가 뒤에서 지원 사격하고 있잖아요. 이 컨텐츠는 이까지 가야 되는데 마지막에 보스가 있어요. 이런 걸 하나하나 얻으면서 조합한 다음에 깨는 것 같습니다. 시라누이 마이는 스킬을 쓰면은 딱돌 하면서 데미지 입히고요. 그리고 각 영웅마다 필살기가 있어요. 시라누이 마이는 이거 전맵에 데미지 입히는 거, 솔도 전체 맵에 데미지 입히는 거. 그래서 영웅을 뽑은 다음에 예전에 오락실에서 하던 메탈슬러그의 재미를 느끼는 거죠. 다양하게 즐기는 거죠. 참고로 스팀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 모바일 게임이에요. 듣기로는 무과금으로 아무 문제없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내가 완전 생 뉴비인데 해보니까 할만하네요. 한번 설치해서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